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brain 그리고 mind 두 번째 시간 여러 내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장 보시죠. Let me pick your brain. 내가 너의 두뇌를 좀 pick하자. Pick가 뭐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런 게 있죠. 자물쇠가 있고요. 근데 열쇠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그 열쇠를 딸 때도 그때 pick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소매치기 할 때도 pick이란 단어를 쓰죠. 잘 열리지 않는 것, 닫혀 있는 것을 억지로 연다란 뜻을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즉, 너의 두뇌를 따보자. 잔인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생각하는 바, 지식 등등을 빌려봅시다. 그 느낌이 되죠. 그게 pick 누구누구's brain 이렇게 표현합니다. 뇌 좀 빌리자, 아이디어라든가 지식 좀 빌리자 이렇게 이해가 되죠. 여기다가 pick your mind 하면 알아들을 수는 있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표현이 굳어져 있습니다. Pick your brain 이렇게 하십니다. 그 다음에요. brain damage 또는 brain injury 이럴 때는 mind damage, mind injury 좀 이상하죠? 그래서 brain, 뇌라는 기관 쪽은 지난 시간에도 보셨듯이 brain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뇌 damage, 뇌에 손상이 가해지는 거죠. 또 부상이 가해지는 거죠. 이것은 이렇게 주어가 돼 있죠. Brain damage causes a wide range of effects. 혹은 brain injury causes a wide range of effects. 뇌라는 기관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다 mind 좀 어색합니다. 그래서 뇌 손상 혹은 뇌 부상 이럴 때는 brain입니다. 이것은 causes, 야기한다, 원인이 된다 이거죠. A wide range of, 그냥 a range of 하면 of 다음에 나오는 것의 범위가 여러 가지가 있다는데 wide, 넓죠. Wide의 경우 저희 과거 강의에서 broad와 비교한 바가 있습니다. 그 부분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 여러 가지 effect를 야기한다. Effect라는 것은 원인, 결과, 인과관계의 결과죠. 여러 결과를 야기한다. 안 좋은 결과 쪽일 가능성이 높죠. 세 번째 문장입니다. It hurt my brain. 나의 뇌가 아프다. 뇌가 진짜 아플 수도 있겠죠. 그런데 뇌가 아픈 게 느껴지나요? 글쎄 모르겠네요. 어떤 분이 아이고 십이지장아 이상하잖아요. 그렇듯이 뇌가 아픈 것도 아마 잘 느껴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건 무슨 뜻이죠? 뇌가 이해를 못해서 머리가 아프다는 얘기입니다. 내 능력을 넘어서게 되고요. 앞에서 말하거나 진행하는 것이. 그래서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내 능력으로는 이해 못하겠다. 라는 뜻이 이거고요. Hurt my mind.
글쎄요, 이해는 될 수는 있겠지만 이 hurt my brain 같은 이런 표현도 거의 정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Mind는 그리고 지난 시간에 보셨듯이 두뇌 활동의 산물인 생각, 사고, 추론 등이기 때문에 그것이 아프다. 조금 어색하죠? 그래서 brain이 좋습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Your appearance doesn't tell a whole story of what's going on in your brain 또는 in your mind. 이 경우는 둘 다 상관이 없겠습니다. 뇌 활동의 산물, 그렇게 가셔도 되고요. 실질적으로 뇌 속에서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어차피 뇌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의 과정일 것 같아요. 뇌 속에서 어떤 생물학적 반응 같은 거 그것은 아닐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너의 외모는 이렇게 되죠. Doesn't tell a whole story. 이야기 전체를 다 알려주지 못한다 이거죠. What's going on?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뇌 속에서 혹은 너의 사고의 산물, 즉 뇌 활동 안에서. 이럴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큰 상관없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They hope to win the hearts and minds of the voters. 이 표현은 the hearts and minds of 이런 형식으로 쓰이게 됩니다. 단수로 쓰이는 거 거의 못 봤거든요. Heart는 심장에서 마음 쪽이죠, 진짜. 그리고 mind는 두뇌, 사고, 이성, 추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여기서 유권자죠, voters니까. 유권자들의 마음을 얻는다. 그냥 이렇게 표현할 수는 있겠지만 유권자들의 지적인 부분과 감성적인 부분을 다 내 쪽으로 설득해서 내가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다. 이 뜻이 win the hearts and minds of somebody 이렇게 표현하죠. 그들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러고 싶다. 정치에 나선 정치 후보자 가능성이 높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간략하게 mind와 brain 두 번째 시간 나눠봤고요. 다음 시간에 brain, mind 세 번째 시간 역시 여러 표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